안녕하십니까, 절약한 전트입니다. 저는 이제 숙소를 옮겼습니다. 보여주시면 방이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화장실 없습니다. 그 대신 창문 있습니다. 지금 한 박에 이만 원 하는 호스텔에 일 인실에 왔어요. 제가 방금 마트를 갖고 왔어요. 물가 확인을 위해서. 보시면 보이시나요? 뭘 샀냐면 과자. 과자는 웬만하면 드지 마세요. 겁나 짭니다. 그리고 러시아 오면 요거트류를 많이 드세요. 요거트 육십 루블이니까 천이백 원 정도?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이걸 제가 물인 줄 알고 샀는데 스파클링이더라고요. 보시면 역시 언어의 장벽이 쉽진 않습니다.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붉은 광장 쪽에 가는 전형적인 모스크바 투어의 여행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
마스크 잃어버려서 다섯 개 오십구 루블. Breakfast 메뉴로 salmon이랑 아보카도, 그 다음에 토마토, 에스프레소 작은 거.
총 육백이십오 루블 당했습니다. 러시아 아침밥 let's go. 아니 이게 뭐임? 이 너무 맛있는데?
와, 드디어 찾았다. 고리야. 가서 평양에 야무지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Go go go!
가자미 식혜. 음, 맛있네. 평양냉면.